친환경 농업의 선도 기업 그린아그로텍. 페로몬이란 같은 종의 다른 개체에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체내에서 소량으로 만들어져 대기 중에 냄새로 방출하는 화학 물질입니다. 크게는 동종 개체의 생리적 변화를 유발시키는 생리 변화 페로몬과 특정한 행동을 유발시키는 행동 유기 페로몬으로 나누어지며, 생리 변화 페로몬에는 계급 분화 페로몬, 성숙 촉진 페로몬이 있고, 행동 유기 페로몬에는 성 페로몬, 집합 페로몬, 경보 페로몬이 있습니다. 곤충 페로몬은 농업 분야에서는 크게 예찰, 대량 포획, 유인 살충, 교미, 교란에 이용하여 화학 살충제의 오남용을 줄일 수 있고 살충제 대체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농업의 선도 기업 그린아그로텍.